어이, 부장님.
어, 재영아.
아니, 이제 촬영해야 되는데 대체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여기서?
아, 지금 고민이 너무 많아.
대체 무슨 고민인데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찍으려고 하는 차가 영상 찍고 편집하는 동안 차가 판매가 될까봐 그것 때문에 지금 너무 고민이 되고 있어.
편집하기 전에 팔리면 좋은 거 아니에요? 빨리 팔리니까?
아, 물론 좋긴 하지만 몇 없는 구독자님들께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지.
어, 그러면은 빨리 찍고 빨리 편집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렇네. 빨리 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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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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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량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V70 이 점 오 터보 사륜 가솔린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대, 신차 금액 육천삼백사십만 원, 추가 옵션 popular pack 원, 파노라마 선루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이십일 인치 dark sputtering 휠 에이더블유디 총 천사백육십만 원 추가되었고요. 교환은 있지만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남아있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본넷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full 엘이디 지능형 헤드램프 흠집 깨짐 없고요. 그릴 부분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보여지고 있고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은 하단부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범퍼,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흠집이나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에 나와 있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은 이십일 인치 dark sputtering 휠 장착되어 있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높은 승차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짐 없고요. 앞도어, 앞유리, 뒷도어, 뒷유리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쿼터 패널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휠에는 주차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트렁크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두 줄로 이어져 있는 리어 램프 이쁜 모습에 관리 상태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사륜을 나타내는 엠블럼 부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부족함 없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해서 눕히신 다음에 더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쿼터 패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도 뒷유리, 앞도 앞유리, 프론트 라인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램프 흠집이나 깨짐 없습니다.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교환과 판금 부위 두 곳이 있습니다. 리어 패널 교환, 트렁크 플로어 판금이 있고요. 특기사항을 보시면 후드 교정 문구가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미세 누유는 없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 제네시스 차량답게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는 좋은 모습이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로 스포티함까지 플러스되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어떠한 옵션들이 있고 컨디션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 추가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시트 상태 사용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도 없습니다. 가죽 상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armrest를 열어보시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시트도 사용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흠집이나 오염도 없습니다. 도어 트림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유에스비 포트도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이 열의 상태 확인해 봤고요. 일 열은 어떤 컨디션을 가지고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을 보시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버튼들 까짐 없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은 없습니다. 가죽 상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깔끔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실내의 쾌적함과 개방감을 올려줍니다. 천장을 보시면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스위치 보이십니다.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앞쪽으로 삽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씨엠 룸미러 깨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조작하시면 가이드라인까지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쓰리디로 나타나는 재밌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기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까짐없고요. 아래쪽에도 버튼들 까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쁜 디아이에스 깔끔하고요. 아래쪽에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컵홀더 듀얼로 마련되어 있고요. 키는 카드키 포함 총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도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된 핸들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을 위한 버튼 보여지고요. 전동 telescopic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경고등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실주행거리 오만 팔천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스위치를 이용하셔서 디자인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으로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를 도와줍니다. 외관은 스포티함, 실내는 화사함을 가졌고 옵션까지 풍부한 명품 브랜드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은 밖에 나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 에이더블유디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신차 금액 육천사백삼십만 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무난한 블랙바디에 화사한 베이지 실내 시트, 거기에 관리 상태까지 좋고 옵션 풍부한 지브이칠십 찾으셨다면 오늘 차량입니다. 연락 주세요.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엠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들 더욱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김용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